네, 브링업 인터내셔널 지원센터에서 사역하고 있는 이한나 선교사입니다. 네, 어제 저희가 브링업에서 감사의 날을 진행했습니다. 민통선 통일 걷기를 진행했는데요. 많은 분들이 함께해 주셨고 또 우리 WCDF 식구들께서 많이 참석해 주셔서 풍성한 은혜를 나누는 시간이었습니다. 전날까지 비가 많이 와가지고 저희가 내심 많이 걱정을 했어요. 막 비가 처음에 70% 온다 그랬다가 막 80% 온다 그랬다가 100% 온다 그랬다가 걱정 많이 했는데 많은 분들이 기도해 주셔서 순적하게 또 비도 오지 않아가지고 안전하게 잘 행사 치렀습니다. 네, 계속 저희 함께 했던 분들하고 사진 찍은 모습인데요. 왼쪽에 다리, 파란 다리는 예전에 문재인 대통령하고 김정은 그분하고 이제 다리를 건너며 이야기했다던 그 다리의 모형에서 저희도 함께 남북이 통일이 되기를 기원하면서 함께 걸었고요. 왼쪽엔 덕진산성이라고 해서 역사적인 유물도 함께 볼 수 있었습니다. 이곳에서 또 통일을 기념하면서 만세도 함께 불렀어요. 네, 우리 함께 했던 가족들입니다. 네, 1번부터 3번까지는 늘 말씀드리는 기도 제목이고요. 4번에 어제 감사의 날 진행 가운데 순적함과 좋은 날씨로 함께해 주신 주님께 감사드립니다. 또 10월 27일, 28일 저희 지원센터가 통일교육 세미나와 워크숍을 갑니다. 그 가운데 만남의 은혜 주시고 주님의 뜻을 깨닫는 시간 되도록 기도해 주세요. 또한 11월 가오슝 포럼 준비와 진행 가운데 지하 평안이 가득해서 모든 부분 주님의 뜻을 이루고 주님의 뜻을 알아가는 시간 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세요. 이상입니다.